또 오늘도 저의 고향으로 왔습니다. 제일, 제가 제일 많이 다녔던, 애착했던 곳으로 또 왔네요. 지금 현재 시간 새벽 여섯 시. 사람이 무슨 이런 난리가 없어요. 성수기도 아니고 지금 무슨 일인데 완전히 로밍 하는데도 너무 사람이 많고, 그리고 대한항공 로고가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. 로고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아침에 새벽부터 사람이 웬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지. 이런 이 라인을 이용해서 지금 체크인을 했습니다. 보딩 패스를 받았습니다. Airline staff. 여기서 여기는 사람이 없죠? 가요. 다낭 있어요. 하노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느낌은 이런 이 정도. 입국 면세점이 있네요. 하노이 국제공항. 또 오늘도 저의 고향으로 왔습니다. 제일, 제가 제일 많이 다녔던, 애착했던 곳으로 또 왔네요. 지금 현재 시간 새벽 여섯 시. 사람이 무슨 이런 난리가 없어요. 성수기도 아니고 지금 무슨 일인데 완전히 로밍 하는데도 너무 사람이 많고, 그리고 대한항공 로고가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. 로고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아침에 새벽부터 사람이 웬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지. 이런 이 라인을 이용해서 지금 체크인을 했습니다. 보딩 패스를 받았습니다. Airline staff. 여기서 여기는 사람이 없죠? 가요. 다낭 있어요. 하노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느낌은 이런 이 정도. 입국 면세점이 있네요. 하노이.